자, 오류위험물 하면은 요게 엑기스예요, 요게. 오류위험물 분해 반응식을 알아야 돼요. 폭발을 하면 어떻게 쪼개질 거냐라는 얘기죠. 어떻게 쪼개질 거냐. 자, 요게 뭘까요, 요게? 요거. 어떻게 생겼어요? C, 씨 식스 에이치 투, 그 다음에 그렇죠. 트리니트로톨루엔이잖아요. 그죠? 트리니트로톨루엔이 빵 하고 쪼개지면 폭발을 하면 어떻게, 어떻게 폭발을 하냐 봤더니 어떻게 된다고요? 일수질탄 십이 오삼이 그래요. 일수질탄. 일이 뭐예요? 일이. 자, 일, 수, 질, 탄. 어려우니까 이렇게라도 알아야죠. 어떻게, 그죠? 십이, 오, 삼, 이. 무슨 얘기예요? 티엔티 폭약 몇 몰이, 몇, 몇 개가? 두 개가, 그죠? 두 몰의 티엔티 폭약이 빵 터지면 요렇게 분해가 되더라라는 얘기죠. 이렇게 폭발하면서 쪼개진대, 얘가. 뭘로요? 열두 몰에 뭘로? C가 뭐예요? 일산화탄소. 그죠? 그 다음에 다섯 몰에 뭐예요? 수가. 수소. 그죠? 그 다음에 세 몰에 뭐예요? 질. 엔투. 그 다음에 탄. 그죠? 두 몰에 탄이 뭐예요? 탄이. 탄소. 탄소. 자, 시험에서 어떻게 나오냐면 얘가 폭발을 했는데, 얘가 폭발을 했는데 나오는 가스가 아닌 것은 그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그래서 뭐 에이치 투 오가 나오기도 하고 또는 씨오 투가 나오기도 하고 안 나오잖아요, 이런 것들. 그죠? 그죠? 그러니까 다른 거 우리가 어렵지만은 요것만 알아둬요. 일수질탄. 그래서 뭐가 두 몰의 티엔티가 폭발하면 요렇게 일수질탄 십이, 오, 삼, 이가 요렇게 분해가 되더라라는 얘기. 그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것 좀 알아놓으시고, 분자량, 요거 분자량, 분자량이 얼마다? 이백이십칠이다 라는 거는 좀 알아놓으세요. 요거 하나하나 분자량 계산할 줄 알죠, 이제? 분자량 계산하면 이거 언제 계산하고 있어요? 티엔티는 이백이십칠, 이이칠 그냥 알아두시라는 얘기예요. 티엔티 이이칠. 자, 그러면 요건 뭐예요, 요거?
두 몰에 씨 식스 에이치 투에 오에이치에 어, 엔오 투가 세 개. 요거 뭐라고 그랬어요? 트리니트로페놀 그랬죠? 이거 보면 이제 읽어지면 돼요. 트리니트로페놀이 분해되면 어떻게 된다? 일, 수, 질, 탄, 이. 이미 다 있는 거니까 한번 보자는 거죠. 육, 삼, 삼, 이, 사. 그죠? 만약에 어려우면 여기다라도 어떻게 해서 그냥 갖고 가라는 얘기지. 그죠? 외워지기. 요 정도는 알고 가야 돼요. 요 정도 하고, 어, 자, 한번 볼게요. 그럼 어떻게 돼요? 여섯 몰에 일이 뭐예요? 일이. 똑같죠? 씨오 더하기 세 몰의 수가 뭐예요? 수가 수소. 그 다음에 세 몰의 엔투 플러스 두 몰의 탄이 뭐예요? 탄. C. 그 다음에 이는 이산화탄소. 그래서 씨오투 그랬어요. 씨오투. 네 몰의 씨오투. 요렇게 되더라라는 얘기. 그래서 이렇게 노는 거예요. 일수질탄 십이오삼이, 일수질탄이 육삼삼이사 이렇게 해놨다고요. 이해되세요 이거? 안 외워지지만 일단 이해는 되죠? 얘가 폭발하면 요렇게 쪼개지더라. 요렇게 폭발하더라. 그 이건 뭐예요? 그러면 씨 투에 에이치 포에 오 엔오 투가 몇 개? 두 개. 요거 뭐예요? 요거 어떻게 읽어요? 자, 요거 한번 볼까요? 씨 쓰리 에이치 파이브에 오 엔오 투가 세 개. 이거 뭐예요? 보면 이제 이게 보여야 된다는 거지. 이게 뭘까요? 요거는 아까 트리니트로톨루엔, 트리니트로페놀. 요거는 탄소 두 개에 이가 알코올 생각하면 되잖아. 탄소 두 개에 뭐였어요 아까? 요거 한번 보여요. 삼가 알코올. 오에이치 대신에 이걸로 치환된 거잖아요. 탄소 세 개. 이게 뭐라고요? 글리세린. 그죠? 글리세린 대신에 이 요거 대신에 알코올기 요거 대신에 뭘로 치환됐다. 요렇게. 그죠? 요게 뭐예요? 요거고 요거는 요거지. 그죠? 이게 뭐예요 이게?
니트로글리콜. 그죠? 요거는 니트로글리세린. 자, 요거 보시면서 어, 탄소 두 개짜리에 요거 두 개 붙어 있네. 그럼 니트로글리콜이구나. 탄소 세 개, 요거 세 개짜리구나. 질산이. 그러면 니트로글리세린. 이거 보면 읽어줘야 돼요. 이게 떠올려줘야 돼요.